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아, 오늘은 라이카 M으로 사진을 즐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카 M으로 매달 라이카 M 워크샵이라는 제목으로 매달 주제를 좀 달리하고 있거든요. 음, 가-, 사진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 후면에 엘시디를 통해서 포커스 피킹 방식이죠. 라이카를 즐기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물론 이 방식 전혀 뭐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어, 즐기라고 또 후면에 엘-, live view를 활성화 해놨고, 또 live view를 사용하면 포커스 링을 돌릴 때 자동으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또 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 포커스 피킹은 아무리 적응이 되고 빨라져도 이걸 빠르게 초점을 맞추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레인지 파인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중상, 이중상 합치 방식으로 초점을 맞추는 방식은 적응이 되면 무진장 빨리 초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초간단 팁을 드리면, 가장 먼저 이 포커스 탭이 있죠. 포커스 탭을 가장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만약에 초점이 이렇게 손 하나 뻗는 거리 이내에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돌려놓고, 어, 화면을 보면은 이 포커스 링을 아주 조금만 움직여도 초점이 맞습니다. 반대로 손을 하나가 아니라 한 두 개 정도 뻗은 바깥에 뭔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 포커스 탭을 오른쪽으로 밀어놓고 얘를 살짝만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금방 초점이 맞습니다. 이 방식으로 레인지 파인더의 그 이제 이중상 합치 방식이죠. 초점을 맞추는 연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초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해서 초점을 맞추신다라고 하면 아마 그 매일 라이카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한 십 개월 정도만 사용하셔도 얘가 거의 내 바디에 그 수족처럼 느껴지실 정도로 빠르게 초점을 맞출 수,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라이카 M으로 사진을 즐기는 방식은 이중상 합치 방식으로 후면 엘시디를 끄고 즐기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화각을, 하나의 화각을 고정해서 한 일 년 정도는 사용해 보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각이 오십 밀리미터 또는 삼십오 밀리미터를 아마 사용하실 텐데요. 사진을 정말 진지하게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오십 밀리미터 화각을 고정해서 한 일 년 동안은 고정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삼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전천후 화각이라고 부르는데요. 좀 편하게, 어, 좀 넓게도 담을 수 있고 한 걸음 다가서면 좀 가까이도 담을 수 있는 화각이라고 보여지는데, 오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실내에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힐 수도 있는 화각이고, 그 다음에, 어, 얘를 어느 부분을 초점을 메인으로 맞출 것인지에 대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지 않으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는 좀 고민을 하고 찍어야 되는 그런 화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고민의 결과 얻을 수 있는 사진들은 상당히 양질의 사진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런 그 양질의 사진을 좀 노력해서 한 일 년 동안 고정해서 찍어 보시면 화각이 갖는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진을 한 일 년 정도 즐기시면은, 어, 뭔가 그 라이카 M의 즐거움을 제대로 느끼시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라이카 M은 노출을 맞추는 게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어, 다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노출을 맞출 때 얘를 이제 전체의 씬을 averaging 해서 측광하는 방식, 그런 방식으로 노출을 맞춘다고 하면 대체적으로 어렵지 않게 노출을 맞춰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카 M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를 averaging 하는 멀티 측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는 그 가운데 조그만 이중상 합치 영역의 아, 부분에 측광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측광을 내가 하이라이트를 측광할 것인지, 거기에, 어, 섀도우 부분을 측광할 것인지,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대한 측광을, 어, 정확히, 어, 잡고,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노출에 대한 감각을 좀 동물적으로 익히셔야 라이카 M으로 찍는 그런 사진이 점점 마음에 드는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형태로 해서, 어, 라이카 화각을 고정하고 이 레인지 파인더만, 광학식 뷰파인더만 보고 이중상 합치로 초점을 맞추고, 또 live view는 아예 끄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은 다음에도 프리뷰를 하지 않는 상태로 한 일 년 정도, 어, 사진을 라이카 M으로 즐기신다라고 하면 정말 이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사진 선생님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결과 굉장히 그 일 년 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사진을 아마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라이카 M으로 즐기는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측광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야간에 라이카 M으로 사진을 찍는 방법, 어, 이런, 그리고 라이카 M11, 특히 M11으로 사진을 찍고 라이트룸으로 보정하는 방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멤버십으로 강의 영상들을 쭉 올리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강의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라이카 M으로 사진 찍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